서울패밀리 하면 이제 비주얼이 빠질 수가 없는데 뮤직비디오 일 세거든요. 조상님인데 뭐 그 당시에 이제 춤,
네.
음.
패션, 와 이런 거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그러면 우리 뮤직비디오 한번 볼까?
그래요, 그래요.
영상.
예, 한번
아, 이게 도중이.
이제는.
보시죠.
아, 벌써 신난다.
아, 여기, 여기 부산.
벌써 신나.
아니, 도시어부예요?
어머.
야, 야, 세련됐어. 와.
유재석이야? 어?
미정이야, 미.
유재석이야?
와, 진짜 순진할 때다, 순진할 때, 초창기.
야, 저째 우리가 모자티라고 얘기하잖아. 메이크업이, 와, 난 메이크업 캐치했는데 옷도 멋있지만, 와, 메이크업이 누님.
아니 그러니까 패션이 또 뛰어나.
와.
그러니까 좀 다르잖아.
네.
보통 기존의 그 여자 가수들이 이렇게 했던 거하고
예쁘게. 네.
그렇죠.
확 진짜 획기적이라 그래야 되나?
네.
파격적이라 그래야 되나?
그것도 언니가 사실은 어, 제가 너무 여성스럽게 하고 뭐 힐 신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고만고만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또?
음.
언니 그것도 기억나, 기억나죠? 또 안 나?
맞아, 맞아.
난 그런 거 몰라요. 언니 내 방에서 언니가 언니 내 방에서 나한테
어.
뭐 하시는 거죠?
우리 누님은, 우리 누님은 토크를 설득을 시켜야 돼.
아, 이거 기억을 되살리는 코너인가요?
어, 어. 예.
기억을 되살리는 코너가 새로 생겼어.
아니, 근데 이 자리가 귀신이 붙었나 봐. 이거를 좀 바꾸든지 어떻게 해봐. 서정희 누나가 얘기했잖아. 이거 다시 데코하라고. 왜 말을 안 듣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
혜은이의 기억을 찾아라.
어.
새로운 코너입니다.
승미하고 언- 혜은이 언니 당시 스타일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봅시다.
아,
예, 예, 예. 아.
아니 지금 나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스타일이야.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시, 시대를 앞서갔네요.
맞아.
야. 우리가 얘기하는 걸 크러쉬네.
거, 예, 저는 어쨌든 보이시, 걸 크러쉬 그쪽이죠.
네네. 어허.
눈이 너, 너 정말 예뻤어요.
맑아 맑아.
이런 눈을 무슨 눈이라고 하죠?
꽃사슴. 그러니까는
꽃사슴은 나야. 꽃사슴은 나야.
형 팔이 부러진 것 같은데?
지금 들 수가 없어. 지금 금 갔어. 어.
응.
이런 포즈는 뭐 누님이 이렇게 창작하신 거예요? 아니면 아, 해, 해, 그렇게 하세요?
그냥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하세요.
뭐.
아무거나 하세요 하니까 할 게 없어서 한 거예요.
너무 잘하셨어요. 저 포즈가
야.
뭘 해도 예뻤어.
후에 십 년 후에 마돈나가 보그할 때 나오는 포즈예요.
뭘 해도 이뻤죠.
그렇지, 그렇지.
이걸 먼저 하셨네.
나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오. <laughs> 할 말해. 너 왜 안 해?
아니야, 나도 <laughs> 할 말을 못 하고 있어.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왜? 해봐.
아니에요, 눈 예뻐요.